자, 그럼 오늘 설명회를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여기 멀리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오신 분들 중에서 보면은 이제 한 반 정도가 너무 많이 멀리 오신 분들 계세요. 제주도에서 오신 분도 계시고 막 그래서 저희가 이제 최선을 다해서 설명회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희 그 리드윈 의치약대 그 전에 저희가 이제 강남스카이라는 브랜드를 사용을 했었었고요. 지금은 리드윈 의치약대라는 이름으로 저희가 이제 그 교육 부분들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여기 보시면 저희가 이제 일본 의치약대 쪽 그 입시 입학부터 해서 일본 의치약대 재학과정, 재학생을 위한 과정을 포함해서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고요. 여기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리드윈 의치약대, 그 다음에 저희가 메디패스라는 브랜드로 해서 일본 쪽의 약대, 치대, 수의대 쪽에 재학 중인 학생들이 이제 그 추가적인 교육이 필요할 경우에 저희가 이제 인터넷 강의로 컨텐츠를 제공하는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약대나 치대 쪽에 졸업을 하시고 나서 저희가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리겠지만 졸업을 하시고 나서 나중에 일본에서 라이센스를 취득하고 한국에서 또 국가고시를 보셔야 될 텐데 그 부분을 위해서 저희가 리드윈 국시넷이라는 브랜드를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지금부터 한참 후에 얘기긴 한데 그때 또 저희 쪽하고 아마 인연이 닿으시게 될 거예요. 이런 국시넷이라는 브랜드를 통해서 국가고시 준비를 같이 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그때 또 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설명회 진행을 하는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1부하고 2부로 나누어서 진행을 할 예정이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그 한국의 미래와 제약산업 부분, 이제 의료과학 선진국 일본, 이 부분을 보시면서 저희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 한국 말고 이제 미국이라든가 영국, 호주 여러 다른 그 영어권 국가들을 생각하고 계신 분도 계실 텐데 그런 국가들보다 일본이 왜 나을까? 이제 일본으로 가는 이유가 뭘까? 이런 부분들을 여기에서 들으시면 될 것 같고요. 간단하게 이제 특별 전형 저희가 진행하는 입시 제도에 대해서 설명을 간단히 드리고, 그다음에 일본 약제사, 대부분의 저희가 이제 그 일본 의치약대를 가는 한국 학생들 중에서 한 70에서 80%는 거의 일본 약대로 진학을 희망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일단은 위주로 해서 저희가 설명을 드릴 거고, 그 다음에 그 부분 잠깐 끝나고 나서 2부에서는 본격적으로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일본 의치약대 쪽의 입시 입학 관련된 그 입시 제도들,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이 다 컨디션들이 다르세요. 나이도 다르시고 지금 학력도 다르시고 여러 가지가 다른데 그 부분을 갖고 저희가 운영하는 그 입시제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갖고 여기 계신 분들이 나한테 맞는 입시제도가 뭘까 이런 부분들을 판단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마지막으로 저희가 이제 질의응답 부분을 진행할 거고, 설명회가 종료된 후에 지금 저희가 배포된 유인물 안에 상담 신청서가 있으니까요. 간단하게 작성을 하셔서 추가적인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잠깐 자리에 계시면서 저희 그 뒤에 곧 이제 그 저희 조교님이 오실 텐데 그분한테 그 상담 신청서를 제출을 하시면 저희가 이제 상담을 별도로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1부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가 이제 그 초빙을 해서 순천향대 그 최근택 교수님을 초빙해서 저희 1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좀 아까 제가 올 땐 비가 많이 왔는데 지금은 괜찮네요, 그죠? 네. 좀 비 오고 막 코로나고 다 마스크 쓰고 있고 그러니까 많이 좀 우울해요. <laughs> 저도 좀 우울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금 앞에는 조금 우울한 얘기, 예, 조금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조금 이제, 예, 발전적인 뭐 이런 얘기, 예, 또 여기 이제 이야기하는 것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학부모님들이나 어머님들 보시기에 내 생각은 아닌데 라고 하시는 분들도 그런 것도 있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일단 이제 전체적인 제가 드리는 말씀은 이제 그나마 좀 객관적인 자료를 가지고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제가 이제 프레지로 작업을 했는데 프레지가 이게 잘 먹지 않아가지고 그냥 이제 제가 PDF로 바꾼 거죠. 예, 바꿔가지고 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제가 그 자료는 진로 특강을 이제 중앙고등학교에서 진로 특강을 할 때 거기 제가 초빙을 받아서 했던 자료가 앞에 조금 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약학에 대한 자료, 그 다음에 이제 이 입시에 대한 자료가 조금씩 혼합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부분 자료는 제가 중앙고등학교 초빙해서 특강했을 때 자료 중에 하나입니다. 이제 보통 이제 <laughs> 오신 분들은 주로 어머님들 많은데요. 학생들 같은 경우는 이제 주로 고등학교 학생들 같은 경우는 본인의 이제 꿈을 펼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한참 지금 이제 꿈을 펼칠 수 있는 그런 나이죠. 그리고 지금 어떤 꿈을 꾸고 어떤 생각을 하냐에 따라 가지고 앞에 본인의 이제 인생이 또 많이 달라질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고요.
그래서 학생들이 어떤 꿈을 꾸고 있을까? 그 다음에 그 꿈을 펼치기 위해서 앞으로 우리 미래에는 어떤 것들이 준비되어져 있을까? 그리고 과연 우리가 꿈을 펼치기 위해서 어떤 준비를 하고 어떤 노력을 하면 어떻게 우리가 미래가 만들어질 수 있을까? 이런 부분들을 많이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처음에 당신의 꿈은 무엇입니까? 그랬는데 꿈을 이루는 방법. 자, 어떻게 하면 이제 꿈을 이룰 수 있을까요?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보통 대학에서 강의할 때도 많이 쓰는 건데요. 99대 1 이렇게 합니다. 99가 뭐고 1이 뭐냐. 보통 99라고 생각하시는 게 어떤 거죠? 네? 네, 99는 보통 노력을 보통 얘기하죠. 그리고 1%는 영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학생들한테 제가 이제 물어봐요. 99가 중요해요? 1이 중요해요? 라고 하면은 보통 어머니들도 어떻게 생각하고 계세요? 뭐가 중요한 거죠? 네? 아, 99, 네, 99가 물론 이제 양이 많으니까 99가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뭐 저도 예, 99가 뭐 퍼센테이지가 높으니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보통 학생들도 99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99가 뭐냐 하면 노력이고 1%는 영감 뭐 이렇게 얘기한다면 99, 1. 99가 더 중요합니다. 근데 99가 다 갖춰져 있는 상태에서는 1%가 차지하는 게 굉장히 큽니다. 저는 이제 생각을 할 때요. 보통 이제 학생들이 99가 더 중요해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 저는 이제 어떻게 생각하냐면요. 우리가 그 우물을 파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 학생들이 미래를 개척하고 어떤 꿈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거는 우물을 파는 거랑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아무 땅에나 막 판다고 해서 물이 나올까요? 사막에서 우물을 팔 때요. 아무 땅에나 열심히 판다고 해서 물이 나올까요? 그러질 않겠죠. 그죠? 그 어디를 파면 물이 나올 수 있을까라고 하는 거는 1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사막에서 물을 파기 위한 노력은 99죠. 아무리 열심히 팔 수 있는 힘이 있다고 하고 힘이 있고 열심히 판다고 해도 그냥 물이 없는 데를 판다면 헛수고인 겁니다. 그리고요, 정말 어디인가 물이 나오는 곳이 있다라고 하면 그곳을 안다라고 해도 노력하는 열심이 없으면 우물을 팔 수가 없겠죠.
근데 이제 우리 학생들은 먼저는 이제 99가 갖춰져 있어야죠. 뭐든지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체력, 공부에 대한 체력은 물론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공부에 대한 체력이 다 갖춰져 있다라고 하면, 자, 어디를 갈 건가, 무엇을 할 건가에 대한 영감이 이제 1%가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물론 이제 열심히 하면 돼요. 뭐든지 열심히 하면 됩니다. 그거를 열심히 한다는 가정하에서 그럼 뭘 열심히 할 건가를 찾아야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 그 방향을 먼저 잡고요. 그 다음 열심히라고 하는 노력만 갖춰주면 뭐든지 성공할 수 있어요.